교육정 체크. 혼자 고민하지 마세요. 고민 있는 학생들을 위한 위프로젝트의 모든 것 체크. 위프로젝트란 학생들의 마음 건강을 위해 학교, 교육청, 지역사회가 연계하여 운영하는 통합상담 치유 지원 시스템 체크. 학교 속 상담 공간인 위클래스를 포함해 학생의 상황에 따라 가장 알맞은 지원을 받을 수 있게 다양한 기관으로 구성 체크. 위프로젝트 공식 누리집에서 우리 학교의 위클래스부터 가까운 위센터, 위스쿨까지 쉽고 빠르게 확인할 수 있다고. 거기에 학생들의 마음 상태를 살펴보는 마음 이지 검사, 365일 24시간 이용 가능한 청소년 상담 채널 라인과 모바일 문자 상담 서비스 다 들어줄게까지 체크! 괜찮아. 우리 인생은 장편이니까 마음이 어려울 때는 언제든지 위클래스를 찾아봐. 교육정 체크!